던져라 진짜.
오랜만에 음악을 해보니까 또 역시 제 천성이 음악가다. 재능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갖추고 태어났구나. 이거를 조금 깨닫게 됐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? 앞으로는 이런 음악 만드는 컨텐츠도 조금씩 해보려고 하고요. 친구들을 만날 때는 당연히 또 친구들하고 재밌는 그 얘기들을 나누면서 그걸로 컨텐츠를 만들 예정입니다. 저희 안되면 말고 채널 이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. 안되면 말고가 조금 너무 될 대로 하기 싫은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그거는 바꿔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혹시 채널 이름을 추천해 주실 게 있으면 추천을 해주셔도 됩니다. 아무튼 이렇게 음악을 만드는 컨텐츠도 할 거고, 뭐 집에 음악하는 친구들을 초대해서 같이 음악을 만드는 거를 또 영상으로 만들거나 또 뭐 어떤 거 할 수 있을까요? 아무튼 너무 친구들하고의 그런 그것만 하기에는 너무 한정적이에요. 영상을 많이 올릴 수가 없어요. 여러분들이 맨날 맨날 영상이 언제 올라오나 기다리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의 그 기다림을 충족시켜 드리려면은 친구들하고 만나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. 저 혼자 있을 때도 계속 올릴 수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편안하게 그냥 틀어놓을 수 있는 그런 영상들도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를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